아, 이거 어떻게 보면 쓸걸 그냥. 큰일났다 이거. 웃자면 좋냐. 이 핑 누구야? 일단 돌아다녀보자. 아, 오반데. 여기 백민이 있다 앞에. 빼꽁 빼꽁. 아, 눈치 겁나, 겁나 빠르네. 답 없네. 왜 무엇이냐. 여기 4명을 빨 수가 있냐 여기서? 개느려. 사람이 있다. 빼꽁. 아, 눈치 개빠르네 얘들아. 야, 야. 얘들아, 눈치가 빠르니. 눈치 무엇이냐 얘들아. 어? 장난해? 집착이다. 잠깐만. 나이스. 이러면 게이드. 환자까지 빼네. Nice. Nice nice. 일단 초반은 좋아 지금. 괜찮아 괜찮아. 얘 따라다니자. 거미 3개만 쌓고 다 빨로 다니자 얘들. 뛰어라. 아, 나무 틈으로 스토킹 돼요? 아, 그래요? 와우. 대편태잖아. 내려 판자 좀. 그치. 2개. 나이스. 여기 한 명 더 있네. 이거 놓치고 다른 애 보자. 우린 이제 3개. 거미는 비교적 빨리 싸웠어 이번 판. 근데 발전기가 감당이 안 돼 지금. 해변에 들어갔나 얘? 난 이 시간 아깝다 이거. 그냥 발전기 하나 주고 딴 데 돌아다니자. 루인 까나? 이런 씨. 아, 야, 아, 타이밍. 아, 기가 막히네 또. 아, 참. 오바잖아. 헤헤. 너 2명 아닌가? 한 명인가? 한 명인가 보네. 아우, 안 빨려. 와, 겁나 안 빨려. 이 정도면 눈치를 깔 텐데 애들이. 무삼인 거. 아, 툼스톤 있는 거. 됐어, 다른 애 찾자 이거. 매그 백민이 빨았고 다른 애들. 약간 파티에 눈치 없는 친구들이 한 명쯤은 당해줄 것 같기도 하고. 이건가? 아, 얘는 자꾸만 나네. 필요 없는데.
집착은 지금 다 빨아서 필요가 없고, 빨 거면은 한 번도 얼굴 안 보이는 애를 빨아야 돼. 근데 스트레스 개빡시게 하네, 애들. 사람 있는데 안 보여. 너무 잘 빼는데 애들이? 찾았다. 이영이? 야, 조금만 더 주라, 야. 나 부탁이야, 조금만 더 줘. 야, 개지 전화, 와, 씨. 얘 말고 다른 애 있을 건데 안 빠네. 걔 누군지 모르겠네. 걔가 누구지? 걔만 찾으면 게임 깼난다 이거. 이영이로 약간 모자랄 것 같기도 해요 지금. 빨리는 거 보니까 애매해 지금 빨리는 거. 누구야? 아, 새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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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냐 새거? 어, 새거 있다. 아, 왜 새거라서 좀 그런가? 어. 아, 아무튼 새 친구 있다, 새 친구. 아, 와이씨. 넘어오나? 그렇지. 에이씨. 좀 찔려봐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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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시간 없다, 시간 없다. 찌르고, 오케이. 도망가라 얘들아. 툼스톤이다. 봤지? 걸리면 니네 죽어. 옆에 있으면은. 용감한 새끼들. 빤스런 해라. 걸리면 죽는다 이제. 다 두드려 팬다 지금 보이면은 눈앞에. 일로 와라니. 캐비넷 들어가나 이거? 아, 아이씨. 아, 또 넘어가네 여기서. 걸자 일단. 창문이 카운터네 이거. 무삼 툼스톤입니다 지금. 아, 여기 있는 애 누구냐?
음? 사람 아니야 방금? 왜 안 보이지? 이거 시체인데. 어디 갔냐 한 명? 이거 발자국 아이가? 아닌가? 아, 버그 진짜. 일단 저기 견제 가자 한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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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시간 없다. 앞에 한 명 있다 여기. 다른 애. 백민이? 나마 센스가 있으면 캐빈에 들어가겠죠 여기서? 무조건? 각이 안 나와 지금. 너무 안 나와. 나이스. 아우 야, 얼굴 뽀얀 거 보소. 안녕 집착 뛰어라. 안 뛰나? 죽어라 그러면. 나 이거 살려놓을걸. 아 이거 저거 찌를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 사피. 개구멍 알텐데 얘는. 알 것 같은데 개구멍. 어, 모른다. 옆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잠깐만, 이거 기회다. 아까 힐하려고 위로 올라갔을 건데 보여진 다음에. 아닌가? 개구멍 쪽에 있어보자 그냥. 개구멍 싸움은 제가 이기거든요. 툼스톤이라. 여기 놓고 고지대 없냐 이쪽에? 앞에 있다. 아 뭐야, 아이씨. 핑 밀리는 거 보소 이 친구. 에헤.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이거 분노 쌓고 잡아, 분노 쌓고. 나이스. 야, 이걸 all kill하는 거 처음인데 거의. 키라 아드님 반갑습니다. 야, whisper 끼라고 한 사람 진짜 빅픽처다. 고맙습니다.